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키움의 외국인 투수 교체 그리고 향후 또 다른 대만리그 출신 투수의 KBO리그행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옆에 보시는 자료가 바로 키움 구단이 4월 15일 언론에 배포한 보도자료입니다. 외국인 투수 브리검을 재영입했다면서 현재 외국인 투수 스팟을 차지하고 있는 조시 스미스 선수를 방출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기사를 확인하셨겠지만 내용을 아주 살짝 살펴보고 들어가면요. 브리검을 총액 53만 달러에 영입했다. 이적료는 별도다. 그리고 올 시즌 팀이 목표한 바 우승이죠. 이를 위해서 더욱 경쟁력 있는 투수가 필요해 교체를 판단했다고 키움 구단은 밝혔습니다. 키움의 외국인 투수 교체 소식에 많은 분들이 왜? 직전 등판, 그러니까 4월 13일 LG전에서 7이닝 2실점으로 시즌 첫 승을 따냈는데 도대체 왜 스미스 선수가 교체됐을까 하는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키움은 지난 겨울 재계약에 실패했던 제이크 브리검을 왜 또다시 영입했을까에 대해서도 그때 재계약하지 뭔 돈잔치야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3월 말께 스미스 선수 교체를 두고 키움이 움직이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홍원기 키움 감독이 스미스 선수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접었으며 프런트에서도 내부적으로 스미스에 대한 기대치가 바닥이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또 일부 프런트 내부에서는 도대체 왜 뽑은 거냐라는 이야기도 나왔다고 합니다. 사실 스미스 선수가 키움에 입단했을 때 다른 국내 스카우트들도 어? 왜지? 라는 반응이 주를 이뤘는데요. 요즘 추세가 젊은 외국인 투수를 선호하는데 스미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나이로 35살 황혼기에 접어든 선수였습니다. 여기에 구위의 장점이 특별히 있는 투수도 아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결국 소문이 나온 지 한 달도 안 돼 스미스 선수는 퇴출됐습니다. 스미스 선수는 구단의 결정을 이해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스미스 선수는 풀 개런티를 보장받았고 연봉 50만 달러를 모두 지급받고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두 경기 만에 외국인 투수를 포기했고 데려온 선수가 바로 브리검 선수다. 선뜻 이해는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브리검 선수는 여차하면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려는 구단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일단 브리검 선수는 키움과 지난 시즌 뒤 재계약에 실패하면서 보류권이 풀려 있었던 상황이고 따라서 국내 구단과 자유롭게 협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몇몇 구단이 브리검 선수에 대한 상당히 관심이 있었는데요. 특히 브리검 선수가 대만에서 5경기 3승 1패 평균 자책점 0.63의 빼어난 성적을 남기면서 팔꿈치에 대한 우려를 완전히 씻어낸 모습입니다.
결국 키움은 스미스 선수가 시원찮은 상황에서 브리검 선수가 호투하자, 그리고 팔꿈치에 대한 우려가 사라지자 좋은 투수 자원을 남주기 싫었고요. 이례적으로 빨리 움직여 브리검 선수를 다시 데려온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보류권이 풀려있는 상황이라 이례적으로 두 경기만 던진 외국인 투수를 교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움 구단이 브리검 선수에게 줄 돈은 53만 달러, 언뜻 적은 금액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스미스 선수에게 지불할 연봉 50만 달러를 포함하면 100만 달러를 넘는 비용을 결과적으로 한 외국인 투수에게 쓴 셈이 됐습니다. 키움에서는 만약 브리검 선수가 지난 시즌 남았다면 100만 달러 이상을 줘야 했기에 100만 달러 이상 한 투수에 투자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분위기입니다. 제 생각이지만 재계약했다면 100만 달러 이상을 줘야 했는데 53만 달러 싸게 계약했다고 생각하는 조삼모사의 분위기도 어느 정도 좀 감지가 됩니다. 그리고 53만 달러 책정은 KBO 리그는 교체 외국인 선수의 계약은 시즌 잔여 개월수에 따라 총액이 산정되는데요. 키움과 5월 1일자로 계약한 브리검 선수 최대 60만 달러 안팎의 계약이 가능했지만 현재 브리검이 뛰고 있는 대만 웨이치엔 구단이 지불하는 이적료가 따로 책정됐기에 이로 인해서 브리검 선수의 연봉이 60만 달러가 아닌 53만 달러가 됐습니다. 대만 리그가 최근 KBO 리그의 선수를 많이 빼앗기면서 선수 계약을 할 때 풀 개런티 계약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브리검 선수의 경우 KBO 리그 행을 염두에 뒀는지 월봉 계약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결국 다시 KBO 리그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현재 대만 리그엔 국내 구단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투수가 있습니다. 바로 호세 데폴라 선수인데요. 현재 대만 리그 넘버원 투수입니다. 스카우트들의 평가는 데폴라 선수는 두산의 미란다, 한화의 카펜터보다 우위에 있다고 합니다. 실제 데폴라 선수는 중신브라더스에서 올해 5경기에 나서 4승 무패, 평균 자책점 2.12의 빼어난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데폴라 선수는 중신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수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풀 개런티 계약을 해놓은 것으로 알고 있어서 당장 올해는 KBO 리그 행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밖에 국내 팬들에게도 낯익은 브룩 다익손 선수, SK와 롯데에서 활약했던 다익손 선수가 현재 대만리그 퉁이라이온즈에서 무시무시한 피칭을 펼치고 있는데요. 5경기에서 3승 1패, 평균 자책점이 2.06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국내 정서가 한번 실패했던 선수는 쳐다보지 않기에 다익손 선수가 국내 구단 유니폼을 다시 입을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아시죠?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보다 다양한 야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